자, 안녕하세요. 태혁입니다. 오늘은 니코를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역시 니코 할 땐 이 놀리는 맛이 아주 직이거든. 아이고, 볼베텔 이거 또 죽는 거 아이가? 와, 무슨 <laughs> 텔 타고 가서 10초 만에 죽냐. 장난치나. 야, 다리우스 나중에 도끼 찍는 맛 좀 나겠다잉. 아, 기다려봐라. 내가 속박 딱 걸어줄게. 봤나? 마무리 전멸 딜까지 깔끔하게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아, 좋았다. 아니, 무슨 갑자기 트페가 오냐. 아니, 공도 내가 <laughs> 이거 못 맞추려고 한 게 아니라 이게 당황하니까 이런 거지. 야야, 사일러스 이거 무조건 잡는 거다. 내가 네 킬 먹여줄게. 좋았다. 아니, 안 좋았다. <laughs> 아니, 니 왜 안 죽어? 아, 뭐 계속 죽네. 다리우스 날아다니겠네, 씨. 아, 뭐고 이건 또. 아, <laughs> 둘 다 안 죽어서 다행이다. 이거 베인까지 크면 게임 답도 없다잉. 야, 아니, 씨. <laughs> 뭐 스턴 맞고 궁을 쓰냐. 와, 트페 또 왔다. 아. 나이스. 아, 진짜 씨. 사일러스 안 왔으면 진짜 죽을 뻔했네. 야, 이거 각이다, 각. 라이즈 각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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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잡았다. 이건 무조건 잡았다. <laughs> 아싸, 게이득. 아, 다 채굴 달달하다. 야, 이거 잘하면 라이즈 잡을 수 있겠는데? 아니, <laughs> 아, 스턴 때문에 궁을 못 쓰겠잖아. 야, 볼벳 설마 또 죽냐? 아, 또 죽네, 씨. 아, 라이즈라도 잡고 가야지, 씨. 아, 볼벳 안 따라갈 거라. 야, 다리우스 8kill이다, 8kill, 씨.
간다 간다, 호응해라 간다. 난 말했다, 호응해라 볼베야. 잠깐만 잠깐만 <laughs> 잠깐만, 트페 있다. 어? 좋아요. 야씨, 잠깐만, 베인. 아, 베인 너무 센데? 잠깐만, 볼베도 뒤질 것 같은데? 예, 뒤졌네요. <laughs> 설마 사일러스도 죽는 거 아니지? 죽으면 답도 없다. 아, 그래도 잡고 죽었어. 아니, 그만 좀 싸우세요, 제발. 적당히 싸우시라고요. 아니, 뭐 이기면 몰라. 그 개또 까맞고 있네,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됐다 이거, 씨. 내가 다 잡는다 이거. 야, 솔직히 이거 진짜 잘했다. 야, 내가 잘 큰 두 명이나 다 잘랐는데, 씨. 아, 싸우지 말라고 좀 작작 싸우시라고요, 씨. 아, 이건 싸워. 이건 싸워야지. 야, 됐다 이거. 야, 이거 또. 야, 잘했다 잘했다. 야, 기가 막혔다 이거. 내 스턴 들어가고 사일러스. 와, 좋았다 진짜. 인정한다. 아, 서렌 나왔다. 편안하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